아, 네. 박순자 할머니 되시죠? 아, 네, 여기 대방동 주민센터입니다. 주민센터요. 주민센, 동사무소요, 할머니, 동사무소. 아, 네네네네. 아, 그 다름이 아니라 그 박순자 할머니께서 요번에 그 기초생활 수급 대상자가 되셔, 기초생활 수급 대상자요. 어, 할머니 혹시 그 자제분 안 계실까요? 뭐 아드님이나 따님분. 아, 계세요? 아, 아니요, 쌀이 아니라 딸. 그 딸기 할 때 딸. 아니, 그 딸기를 드린다는 게 아니라, 아니, 쌀을 드린다는 게 아니라요. 아니, 드리죠. 드릴 건데, 그, 일단은 확인이 필요해서, 그, 따님분 안 계실까요? 따님이 아니라, 아, 할머니, 그러면 제가 다음에 다시 연락드릴게요. 네. 아, 아, 다음에 다시 연락을 드릴게요. 아, 네네네. 네, 들어가세요. 딸기 먹고 싶네.